오늘 여러분들 그 탈도 많고 말도 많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그 옛언약 새언약에 대해서 같이 또 한번 공부해 볼게요. 옛언약은 율법이에요. 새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것, 그것입니다. 이만희는 뭐라고 그래요? 새 언약이 자기, 이만희, 지가 보혜사로 오는 걸 믿는다는 걸, 그것을 새 언약으로 합니까? 천만의 말씀이고, 어, 비씨 천오백 년경 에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죽도록 고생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켰어요. 모세를 통해서. 그러면서 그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십계명, 또 그 십계명으로 인해서 파생되는 육백십삼 가지의 법, 이게 이제 율법이에요. 우리나라도 헌법이 있잖아요. 또 헌법 밑에 뭐 형법, 민법, 상법, 뭐 형소법, 민소법 여러 가지도 있습니다만, 자, 이제 육법이라고 그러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받았는데 시내산에서, 그건 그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니에요. 단지 뭐냐면 갈라디아에서 볼 것 같으면 그들이 죄인이라는 걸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역할이지 그 율법 자체가 그들을 의롭게 해줄 수는 없어요. 그러면 구원은 뭐예요? 의롭게 되는 것이 구원받는 거 아니겠어요? 율법은 몽학선생이에요. 또 거울의 역할이에요. 거울. 여러분 얼굴에 아침에 일어나면 거울 보죠? 내 얼굴에 뭐가 묻었는가 보는 거예요. 그런데 거울을 본다고 해서 내 얼굴이 깨끗해지는 거 아니잖아요. 아, 거울을 봤더니 눈곱이 꼈고 <laughs> 침 흘린 자국이 있고 그래서 세수를 함으로써 깨끗해지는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예요. 구약의 율법은 여러분들이 죄인임을 알렸다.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율법 육백십삼 가지를 다 지킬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포기하랴. 그러면 의인 되는 걸 포기하랴. 아니야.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내 모든 죄를 제거하시고 도말하시고 날 위해서 죽어주신 그분을 믿으면 내가 의롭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옛 언약은 뭐예요? 율법이란 말이에요. 그들이 율법으로 자기 의를 이루고자 했는데 결코 이룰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주셨어요. 새 언약을 주었건만 저는 새 언약을 받아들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날 위해서 죽어주신 걸 그걸 믿어요. 그랬더니 그분께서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에 그랬잖아요. 히브리서에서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주님께서 당신의 신부요, 아내요, 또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정현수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믿잖아요. 이천 년 전에 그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이잖아요. 아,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어주셨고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믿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못할 뿐더러 십자가의 그 공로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도 다른, 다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다른 메시아를. 근데 신천지 여러분들은 그 다른 메시아가 이만희라는 거 아니요. 예수님은 시작도 끝도 알파와 오메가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분이에요. 구원자는. 중간에 누가, 아까 모세는 뭐예요? 모세는 구원자가 아니라니까요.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율법을 수여한 자예요. 천사를 통해서 제, 어? 제정됐고, 그러니까 율법을 맡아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인된 것을, 그들이 죄인이라는 것을 보게, 보여주기 위한 그 도구가 모세지, 모세가 구원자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하고 모세하고는 천양지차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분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는 거예요. 모세를 믿어서 구원 못 받아요. 마찬가지예요. 이만희가 모세 역할도 못하지만 설령 된다 하더라도 그 모세를 믿어서 구원받지 못한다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예수님이에요. 그럼 구약시대에 뭐가 있냐? 양으로 드리는 제사 있죠. 그 어린 양 드리는 것 자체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시는 그 예표예요. 예표. 어려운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자, 오늘 본문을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예요? 분명히 아실 것은 옛 언약은 비씨 천사백구십이 년이니까 제가 연도가 지금 그때 주어진 율법을 말하는 거고, 새 언약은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게 새 언약이에요. 오늘 좀 공부를 합니다. 자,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입니다. 자, 삼십일 절에 주가 말하노라 날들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과 새 언약을 맺으리라. 날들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눈 멀고 귀가 멀어 있어요. 그들에게 비유로 설명하는 이유가 뭐다고? 못 알아듣게 해요. 여러분, 잘 알아듣게 하기 위하여서 비유로 설명을 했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사사로운 해석이라니까? 그런 해석이 어디가 있어요? 성경을 여러분의 생각으로 재단하지 말라고. 비유로 말하면 마태복음 십삼 장 가서 보세요. 저들이 귀가 눈이 멀었으므로 저들이, 내가 비유로 설명하는 이유는 알아듣지 못하게 해서 회심하지 못하게 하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이거 오늘 이 시간이 아닌데, 자 봅시다. 이걸 절대 여러분 놓치면 안 돼요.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자, 내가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도 못하기 때문에 비유로 설명하는데, 아 그러면 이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듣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설명한다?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마음이에요. 여러분의 그냥 사사로운 해석, 그런 얘기 없다니까? 자, 이스라엘, 이사야의 대언에 이미 대언이 그들 유대인들 안에 성취되었으니 유대인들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게끔 해놓은 거예요. 이미.
자, 이 백성은 마음이 무디어지고 그들의 귀는 듣기에 둔하여 그들이 눈을 감았으니, 그 다음 이것은 언제라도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회심하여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그러니까 회심 못하게 눈을 막아버렸다니까. 비유로 설명하는 얘기는 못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서, 설명한 거예요. 근데 많은 목사들이나 특히 신천지 이만희는 비유? 비유로 설명한 건 뭐예요? 우리는 비유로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는 보고 들음으로 우리가 복이 있다도, 있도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자, 어, 보세요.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다고 그랬죠. 근데 누구한테? 무리에게. 무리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없이는 그 무리들에게는 말씀하시지 않으셨으니 이건 뭐예요? 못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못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아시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제가 이걸 다시 설명을 해드리는 건 뭐예요? 자, 제자들이 그러잖아요. 어찌해서 그 무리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니까 이 얘기는 뭐예요? 제자들한테는 비유로 안 했다니까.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만 무리 비유로 했단 말이에요. 됐죠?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셨고 비유가 없이는 누구에게? 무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았다. 그들한테만 비유로 한 거예요. 자, 다시 예레미야로 돌아갑니다. 삼십일 장. 벌써 시간이 많이 갔어요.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문맥만 가지고도 따라올 수 있는 건데, 예레미야 삼십일 장. 날들이 이르리니, 날들은 뭐예요? 요한계시록에 있는 그 환난 날들이에요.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 한때와 두때와 반때가 이르리니, 그때 새 언약을 그때 맺겠단 말이에요. 정연수하고는 이미 한 이십 년 전에 저하고는 언약을 맺었어요. 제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그런데 그때까지, 요한계시록 사건 때까지는 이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함으로, 그때 이스라엘의 집이 뭐예요? 북이스라엘, 남이스라엘 유다와 새 언약을 맺는데, 이 언약은 새 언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죠. 새 언약을 설명을 해줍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그들을 땅에서 데리고 나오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뭐예요? 옛 언약이 아니란 말이에요. 율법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얘기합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이게 새 언약이에요. 새 언약은 그날들 이후에 삼 년 반 대환란 요한계시록 이후에 내가 내 법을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부에 두고 그들의 마음속에 그것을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게 하리라. 이 그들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다니까. 정현수는 이미 새 언약을 옛날에 맺었다고. 나는 예수님 십자가를 믿어요. 근데 이들은 알지 못한데 다시는 요한계시록 사건 이후에 천년통치에 가서는 다시는 그들이 각각 자기 이웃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리켜 말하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왜 이미 알고 있는데 왜 또 알아 알라 알라 그래? 이제 이들의 눈이 띄어서 주님을 다 알아요. 각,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다 누구? 나를 알아. 예수님을 알아. 이제 뭘로 알아? 하나님으로 알아. 그랬을 때 내가 그들의 불법을 용서하고 다시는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 얘기가 어디 나오면 이거 잘 보세요. 내가 그들의 불법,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법을 이제 용서한단 말이에요. 불법은 뭐예요? 불순종한 거. 그걸 이제 용서해주고 다시는 그들의 죄를, 죄는 뭐예요? 예수님을 찔러 죽인 죄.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언제? 요한계시록 사건 이후에. 그럼 받아들이는 때가 틀리죠. 정현수는 이미 이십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하나님으로 영접했어요. 내 마음에 마음으로 고백해서 입으로 시인하고. 그래서 지금 내가 주님 말씀을 날마다 사모하고 흠모하고 말씀을 연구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알아. 성부 하나님은 아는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못해. 자, 그런데 이제 이 얘기죠. 여가 내가 그들의 불법을 용서하고 다시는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한다는 말이 어디에 나오냐면, 자, 다니엘서예요. 다니엘서. 다니엘서. 다니엘서 구 장. 제가 칠십일 회를 모르면은 요한계시록 강의하면 안 된다고 그랬지. 종말론. 자, 어, 그가 여기부터 볼게요. 주께서 내 백성과 내 거룩한 도시 칠십 일을 정하였으니, 이건 이스라엘이에요. 다니엘 내 백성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지. 다니엘 내 거룩한 도시는 예루살렘이에요. 칠십 일을 정하였느니 이것은 범법을 그치고, 아까 봤던 얘기죠. 예레미야에서 죄들을 끝내며 불법에 대한 화해를 이루고 영존하는 의, 영존하는 의 예수 그리스도를 가져오며 환상과 대언을 봉인하고, 이제부터는 꿈을 꿨네, 누가 뭐 예언을 했네 이런 것이 이제 없어져. 지극한 거룩한 인식에 기름을 붓고자 하는데, 이게 칠십일 회인데 그 칠십일 회가 어느 기간이냐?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건축하라는 명령이 나가는 때, 이건 느헤미야 이 장에 나와 있어요. 아닥사스다 왕 그때부터 메시아 이르기까지가 육십일 회와 육십일곱 회와 육십일 회, 육십구 회인데 예수님이 메시아가 끊어질 터이나 예수님이 육십일 회 대 십자가 못 박혀 죽을 것이나, 이게 일곱 일회와 육십이 일회, 그러면 육십구 일회예요. 근데 한 일회가 남았어. 아까 칠십일 회에서 이거 설리고 자꾸 돌려서 들어보셔요. 제가 한 얘기를 확실하게 알려면 서, 돌려서 유튜브를 들어, 들으세요. 칠십일 회 중에 지금 일곱 일회와 육십이 일회하면 육십구 일회가 지나갔는데 육십구 일회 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메시아가 끊어질 터이나 한 일회가 남았어요. 한 일회. 한 일회는 칠 년이에요. 근데 이 그는 뭐예요? 적그리스도가 와서 한 이레 동안 언약을 확정하는데 흰말을 타고 와요. 계시록 육 장에. 또 바다에서 올라와요. 짐승이 올라와서 이레의 한 중간, 그가 그 이레의 한 중간이면 뭐예요? 삼 년 반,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에 희생물과 봉헌물을 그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못 드리게 해요. 가증한 것들로 뒤덮어요. 형상을 만들어 놓고 온갖 우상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 절하게 하고 육육육을 받게 하고 경배하게 하는 이 일이 있은 뒤에 이 일이 있은 뒤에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고 유대에 있는 자는 산으로 도망가라고 그러면서 이스라엘에 큰 지금까지 없었던 큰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말한 그런 고통이 오는데 그, 그게 끝나고 났을 때 뭐, 뭐라고? 불법이 죄가 끝나고 범법이 그치고 불법에 대한 화해를 이루고, 이것이 아까 보여줬던 구절이잖아요. 음? 여기에 여기에 보여줘서 아까 불의에 대해 긍휼을 베푸고 다시는 그들의 죄와 불법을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아까 말한 뭐예요? 히브리서에 말하는, 제가 히브리서 지금 금방 폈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여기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만일 그 첫 언약이 흠이 있었더라면 둘째 것을 구할 여지가 없었으니까. 첫 언약은 율법이에요. 근데 둘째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예요. 첫 언약이 율법이 흠이 없었다면 뭔 얘기예요? 율법 가지고 다 구원을 이룰 수가 있다면, 의를 이룰 수가 있다면 예수님이 둘째 것이 십자가가 올 필요가 없잖아요. 그들에게서 흠을 발견하시고 율법에서 흠을 발, 발견하시고 주님께서 말해요. 날들이 이르리니, 이게 마지막 삼 년 대환란이에요. 그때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께 새 언약을 맺으리라.
저는 이 새 언약을 이미 맺었어요. 예수님을 받아들였어요. 하나님으로. 그런데 마지막 때에 가서 그때 새 언약을 맺는데 누구하고? 이스라엘의 집과 유대의 집과 새 언약을 맺죠. 맺죠. 아까 에집트 땅에서 이끌어 나오는 언약에 따른 그 율법이 아닌 뭐예요? 그날들 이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뭐예요? 아까 쭉 설명을 했잖아. 이런 얘기예요. 오늘 몇 가지를 봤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히브리서에 나오는 새 언약, 새 언약, 맺을 언약, 히브리서 나오는. 또 하나는 뭐예요? 여기 예레미야에서 나오는, 아까 에, 예, 여기까요? 예레미야에서 나오는 새 언약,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 새 언약. 이것이 유대인들한테 하는 얘기예요. 유대인들. 유대인들. 그런데 이 아까 그 내용을 제가 구체적으로 보여줬죠. 그들이 죄가 용서되고 화해를 이루고 죄가 끝나고 이게 나왔잖아요. 이게 삼 년 반 대환란이에요. 한 이래의 한 중간. 아휴, 여러분들 이걸 알면, 그러니까 목사님들 혹시 이걸 보시면 이런 걸 알, 알고 나면 강론이 가능해요. 그래서 예, 어, 요한계시록에 일곱 교회가 있죠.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로, 라데, 이런 교회, 라오디게아, 이런 교회들이 지금 있는 교회 아니라니까요. 교회는 뭐냐? 에클레시아를 교회라고 그래요. 교회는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가, 우리는 예수님을 알았기 때문에 공중에 올라가요. 이 땅에 아마겟돈 전쟁이 있을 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까지, 우리가 공중에 올라가고 날 때까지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해요. 이게 예언이 돼 있잖아. 그들은 눈이 멀고 귀가 막혔고 이런데 아마겟돈 전쟁이 시작되고 환란이, 그들이 죽지 못할 환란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깨닫게 된단 말이에요. 이제 성경을 그때서 계시, 보, 보여준 계시를, 신비로운 일들을 비밀이라고 되어 있죠. 개역성경에. 이걸 그때 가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때서 늦게 알고 산으로 도망가야 해요. 그리고 육육육표를 받지 않고 적그리스도 절하지 않고. 그러면은 칠 년 환란이 끝나고 난 뒤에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들은 열두 지파, 이스라엘의 사람으로 남아서 열두 지파 백성이 되는 거고, 오는 정현수는 그 이전에 공중에 올라가서 예수님과 같은 몸이 부활이 돼서 이 땅에 예수님과 같은 부활의 몸이 되어서 열두 지파를 내가 재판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 했습니다. 오늘 뭐예요? 어, 새 언약, 옛 언약 있는데 새 언약은 이만희하고 십 원도 관련이 없고 새 언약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새 언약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에베소서에 그 뭐예요? 예정된 그 예수님의 부름에 합한 우리들은 구원을 이미 받았어요. 새 언약을 받아들였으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 언약에 붙들려 있는 거예요. 율법에 붙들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이 율법에 낡은 것을, 율법에 온전치 못한 걸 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도 그들이 율법을 따르고 있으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늦게 안다니까, 늦게. 그럼 우리는 지금 차가 출발해버렸어. 천국 가는 차가 출발을 해버렸어. 그러면 천국 갔다 우리가 다시 와, 몸이 변화돼서 예수님을 따라서 왔을 때 그들은 살아남아서 열두 지파가 되는 거예요. 그때 그들이 새 언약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감사합니다.